여기서 이 땅에서 보이는 view 좀 봐주세요. 교동대교가 한눈에 보이는 모습이에요. 바로 옆이 바다입니다. 하얀 차가 지나간 곳이 인화리하고 창후리하고 연결되어 있는 해안도로, 이번에 새로 개통한 곳이에요. 그 길에 접해 있는 땅입니다. 현재 본 토지를 117평씩 4개를 분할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두 필지는 허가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두 필지는 허가가 안 돼 있고요. 작다 느꼈을 때는 저 끝자락에 162평이 있습니다. 체류형 쉼터, 농막, 주택 아무거나 할 수 있습니다. 다 지을 수 있으시고요. 바로 옆에 큰 수로가 있어요. 낚시할 수 있습니다. 저 끝자락도 보시면 보강토 싸셔가지고 마무리를 다 해놨어요. 그래서 더 이상 추가적인 돈이 들어갈 일은 없습니다. 중간중간에 이렇게 구거 보이시잖아요. 이렇게 구거까지 완벽하게 해놨어요.